제육 일 부모를 공경하며 반항하지 않는 자녀. 누구에게 우리를 공경하라고 요구하는 것이 좀 멋쩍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것이 만일 마음에서 우러나온 공경이라면 굳이 우리가 공경하라고 하지 않더라도 공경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글쎄요. 다른 사람이라면 몰라도 아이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이들은 가르쳐야 합니다. 성경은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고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 아이들이 주님의 이 명령에 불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을 위해 준비하신 모든 것을 잃을 뿐만 아니라 그 아이들의 생명도 단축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성경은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 등불이 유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이들의 생명의 길이와 그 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이야말로 아이를 가르치고 훈육하고 기도해야 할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아이들 마음속으로 야금야금 살금살금 기어들어와 하나님의 계명이 아닌 다른 것을 행하게 하려는 반항심이 있음을 알아차리고 경계해야 합니다. 반항이란 사실은 교만이 활동하는 것입니다. 반항적인 생각은 하나님이나 다른 사람이 무엇이라고 말하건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라고 말합니다. 반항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과 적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거역하는 것은 사술의 죄와 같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같은 구절에 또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고 말씀합니다. 교만한 마음은 우리를 반항하게 만들며 완고한 마음은 우리를 계속 반항하게 만듭니다. 거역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그 누구라도 그 삶 속에 완고한 우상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아버지나 어머니를 공경하지 않을 때 그것은 흔히 아이의 마음속에 있는 우상이 바로 교만이며 이기심임을 나타내는 첫 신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에게 순종하기를 배우지 못한 아이들은 반항하기 마련입니다. 그 아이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 하고 싶은 것을 내 하고 싶을 때에 하고 싶다. 화 있을진저 패역한 자식들이여, 그들이 계교를 베푸나 나로 말미암아 하지 아니하며 맹약을 맺으나 나의 신으로 말미암아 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나의 입에 묻지 아니하였으니 <clears throat> 죄에 죄를 더하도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도를 통하여 교만과 이기심이라는 우상을 파괴시키는 것이 아이의 반항심을 없애는 열쇠가 됩니다. 반항의 반대는 순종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순종을 하면 매우 안전하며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한지 어떤 것을 해야 마땅한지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순종하면 축복을 받을 것이요 순종하지 아니하면 흑암 속에 살게 되며 결국은 멸망당할 것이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멸망받게 되기를 바라는 부모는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순종하여서 자신감과 안전, 장수 그리고 평화를 누리기를 우리 부모는 바랍니다. 순종의 첫걸음은 자기의 부모에게 순종하고 그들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아이는 이것을 배워야 하는데 기도가 그 길을 깔아줄 때 가르치기가 훨씬 더욱 쉽습니다. 열네 살이 되자 <clears throat> 아들 녀석은 침실벽을 자기가 열렬히 좋아하는 가수의 사진으로 도배를 해놓았습니다. 문제는 그 중에 어떤 사진은 옷차림새와 노래 자체가 그의 아버지와 나를 몹시 언짢게 했으며 또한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지 않는 것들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좋지 않는 사진들을 몇 가지 떼내라고 이르고 그 이유를 크리스토퍼에게 설명하자 잠시 주저하다가 별로 내키지 않는 태도로 우리가 요구한 대로 하였습니다. 그러나 얼마 후 그 아이는 먼저 것이나 별반 다를 것 없는 다른 사진을 또 붙여놨습니다. 우리는 다시 그 아이와 대화를 나눴고 적절한 교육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그 아이를 위해 우리가 사진을 전부 떼어버렸습니다. 크리스토퍼는 기분 나빠했습니다. 지금 아들 아이가 반항심의 초기 증세를 보이고 있구나 하고 우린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말씀하시는 대로 해보기로 결정 내렸습니다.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었습니다. 우리는 기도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였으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승리자로 만드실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믿는다고 고백도 하였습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싸웠으며 하나님의 평안도, 평안이 이 상황을 주장하고 있음을 증거하였습니다. 아들의 태도는 변하였고 그 다음부터는 부모로서 우리가 정해놓은 요구 조건에 맞는 사진들만을 걸어놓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였고 그 능력의 역사는 기도하는 부모로 말미암은 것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사진 사건은 작은 문제같이 보이지만 그때 당시 우리는 부모와 하나님 위에 군림하려고 하는 아이의 고집과 싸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반항심이 튀어나오는 것을 막음으로써 더 큰 문제가 되기 전에 그것을 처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 싸움에서 이미 이기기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편에 서 계시다는 것을 확신했으나 아들 녀석은 그렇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자녀가 나이가 들었거나 사춘기 또는 심지어 어, 성년이 되었을 때 어, 자녀의 행동에 이미 반항의 분명한 표시가 나타나고 있으면 가르치고 버릇을 고쳐놓는 것이 더욱 힘들어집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당신에게는 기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당신의 싸움이 아들이나 딸과의 싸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당신의 싸움은 원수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반가운 소식은 예수께서 당신에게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그 권세를 잘 사용해 보십시오. 어느 땐가는 당신의 자녀도 반항의 고개를 들 날이 있을 것입니다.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도전장을 받을 준비를 하십시오. 가르치고 고쳐주며 버릇을 들여야 함은 물론입니다. 반항심에 겁먹지 마십시오. 예수께서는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아이에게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마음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과 더불어 시간을 보내고 싶은 마음을 이 아이에게 주옵시고 주님의 말씀과 기도에 힘쓰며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이 아이의 마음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은밀한 반항심 위에 주님의 빛을 비추사 그 정체를 알게 하시고 파괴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아이가 교만과 이기심, 반항심에 빠지지 않도록 하옵시고 거기에서 구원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에게 주신 그 권세에 의지하여 사단의 궤계를 대적하오며 우상숭배와 거역과 고집과 불경을 배척합니다. 이런 것들이 내 아들, 딸의 인생에 관여하지 못하게 하옵시며 저희 아이가 이런 것들 때문에 멸망과 사망의 길을 걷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님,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이 아이의 마음을 자기 부모에게로 향하게 하사 어머니와 아버지를 공경하고 순종할 줄 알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아이의 생명이 길고 또한 복되게 하옵소서. 이 아이의 마음을 주님에게로 향하게 하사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것을 행하게 하옵소서. 자기 속에 있는 교만과 반항심을 알아차리게 하옵시고 그것을 고백하고 회개하게 하옵소서. 죄와 짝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께 순종하며 섬기며 사랑과 겸손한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 얼마나 아름답고 좋은 것인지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